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복구펌 하시기 위해 방문해 주셨는데 지금 퍼머를 하시기에는 머리가 좀 길어 보입니다. 지금 허리 거의 삼분의 이까지 내려오는 길이고요. 그 다음에 길이를 딱 보면은 가슴 밑에까지 내려오는 길인데 혹시 어떤 스타일로 퍼머를 하기를 원하시나요?
어, 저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웨이브 있는?
네.
요즘에 빌드펌 유행하잖아요.
자연스러운? 네.
그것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
그러니까 굵은 컬을 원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굵은 컬을 원하신다. 근데 이제 모발이 진짜 이제 얇긴 얇아요. 모량은 되게 많은데 이 끝쪽에는 진짜 숱이 되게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는 이 정도인데 여기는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사실 파마라는 게 아무리 많이 들어가 봤자 이렇게 긴 머리들은 한 이 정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 들어갈 머리에 어떤 굵은 웨이브를 표현하기에는 사실 모량이 좀 약하긴 해요. 머리에 혹시 탈색도 하셨나요?
네, 탈색도 몇 번 하고 염색은 꾸준히 탈색 <laughs> 한 세 번?
음, 몇 번? 탈색 몇 번 했는데요? 세 번?
네.
탈색을 세 번을 나눠서 하고 염색은 계속 해오셨고요. 음, 이게 촉촉해야지만 피부도 좋아 보이고 촉촉해야지만 머리카락도 좋아 보이는데 건조하신 분들은 파마를 이게 하시기 되게 까다로운 모발이긴 하거든요. 혹시 지금까지 파마를 해보신 적 있나요?
그냥 파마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컬이 안 나온다고 안 된다고 해서 네, 따로
네. 아, 컬이 실제로 했다가 컬이 안 나온 적도 있어요?
네, 있어요.
아, 있어요?
이게 했을 때는 이렇게 빠글빠글 됐다가 하루 지나고 머리 감으니까 이렇게 쭉 이렇게 처져.
네. 축 늘어져 버려요?
네.
아, 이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머리인데. 어쨌든 파마를 하게 하는데 빌드펌 느낌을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약간은 층은 필요해요. 왜냐면 모발이 워낙 얇기 때문에 이게 모발이 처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과한 층은 말고 살짝 층을 내줘서 약간 볼륨감을 줘서 약간 흐르는 듯한 느낌으로 웨이브를 디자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머리를 감아봐서 엉키는 정도를 파악을 먼저 해야 돼요. 너무 많이 심하게 엉키면 일단 클리닉 과정이 다 들어가야 돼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는 거고요. 만약에 모발이 뭐 빗질이나 이런 게 잘 되면 뭐 복구펌 하는 것도 한 세 시간이면 끝이 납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지금 샴푸를 하고 나오니까 일단 머리가 진짜 많이 엉켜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엉켜서 이제 손 빗질은 당연히 안 되고요. 머리가 이제 안에 녹았거나 모발 안에는 구성물질이 이렇게 단단하잖아요. 단백질이니까. 근데 그 부분이 없는 경우에는 모발이 굴곡이 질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파마를 할 때 혹은 매직을 할 때 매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펴진다거나 파마를 했는데 불구하고 파마가 안 걸리거나 둘 중에 하나의 이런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은 모발이거든요. 이런 모발은 일단은 이 모발에 필요한 단백질이나 영양을 좀 충분히 넣어준 다음에 매직을 하고 퍼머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클리닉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모발에 이제 단백질을 좀 공급해 주는 건데, 이게 좋은 점은 쉽게 빠지지 않고 모발 속에 들어갔을 때 이제 열을 주지 않아도 얘가 스스로 물과 결합을 해가지고 이제 팽창이 됩니다. 그래서 큐티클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들어갔다가 거기 안에서 팽창이 되기 때문에 단백질이 좀 덜 빠져나와요. 그래서 오늘 퍼머를 하고 뭐 이제 약을 바르고 이러는 동안에도 단백질이 계속 유해에 있기 때문에 머릿결의 손상을 좀 최대한으로 막아줍니다. 지금 이제 이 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발에, 이 모발에 맞는 약을 저희는 직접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발랐을 때 약간 미끄덩미끄덩해요. 이게 유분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한번 만져볼래요? 이거는 만져도 되는 약이에요. 약간 미끌미끌하죠?
네.
이게 이제 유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약인데, 부드럽고 촉촉하다는 말은 결국은 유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유분을 사람들은 이 뿌리에 조금 기름지는 것 같다가 되게 민감해 하잖아요. 특히 여자들. 그쵸? 근데 이 유분이 사실 어느 정도는 필요하거든요. 이 유분이 있어야지만 이 복구의 결과도 되게 좋아요. 복구라는 거의 의미 자체가 결국은 모발의 유분을 얼마나 보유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냐, 이 차이이기 때문에, 원래 모발이 바탕 자체가 좀 기름이 지는 애들하고 기름이 지지 않는 모발하고는 좀 결과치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기름이 지는 타입인가요? 원래 모발이?
아니요, 원래 좀 건조해가지고, 네.
건조해? 좀 효과가 떨어지시겠네요.
아, 그래요?
<laughs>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으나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백 배, 천 배 더 나으니까 지금 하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기름을 너무 막 제거하려고 하지 말아요. 피부도 마찬가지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본헤어 모토리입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어, 복구펌이 완성이 드디어 되었고요. 워낙 모발이 긴 상태였고 또 힘이 없는데 모발이 가늘기까지 해서 펌을 하는데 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어, 굉장히 굵게 자연스럽게 잘 나온 것 같고요. 고객님 이미지에는 뭐 빠글빠글한 웨이브보다는 이렇게 흐르는 듯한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복구펌 하신 소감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 제가 머리가 얇고 상해서 다른 데서 펌을 하려고 하면은 안 된다고 많이 거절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많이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만족스러워요.
네, 여러분 지금 들으셨죠? 다른 데서는 다 안 된다고 하는 거, 저 모토리를 찾아오신다면 복구펌으로 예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복구펌 후기를 찍었는데 다음에는 붙임머리 후기를 기대해 주시고요. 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